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잘 사랑해요. 오늘은 제가 추억의 놀이 2탄으로 왔습니다. 와!
추억의 놀이 2탄이요.
오늘의 추억놀이는 짜라라라 글라스 코디입니다. 오! 요즘 인기 있는 두 캐릭터 여기 보세요 여러분. 시나모롤과 그리고 쿠로미가 있는데요.
시나모롤, 쿠로미.
오늘은 제가 요 쿠로미의 글라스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라라. 오! 요렇게 쿠로미 도안들이 있어요.
그림 도안이죠.
요런 것도 있고 뭐 요렇게 있고 요것도 있고.
네.
오, 너무 귀여워 쿠로미. 요렇게.
그리고 짜잔,
짜자자자. 요거는 이제 여기에다가 할 수 있는 도안인 것 같아요. 짜자자자.
짜잔.
가장 중요한 이렇게 글라스 코디펜이 있습니다.
코디펜, 이 펜을 이용해서 바로 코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우와. 자, 그러면 저는 펜던트 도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요 기본 쿠로미고요. 두 번째는 도넛 쿠로미, 세 번째는 졸린 쿠로미, 네 번째는 자고 있는 쿠로미입니다.
네.
저는 기본 쿠로미랑 도너츠 쿠로미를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보라 색깔로 귀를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쭉쭉. 자, 이렇게 색을 칠하면 됩니다. 그냥 나만의 쿠로미 펜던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좀 어렵지 않아요.
않아요. 쭉쭉 채워주세요.
오, 됐다. 얼굴도 완성. 너무 쉽죠?
자, 짠.
짠, 너무 귀엽죠?
오, 이쁘네.
오. 자, 다음은 이제 요 하얀 색깔로 얼굴이랑 피부를 색칠해주도록 할게요.
자, 얼굴은 하얀색입니다.
기본적인 쿠로미의 대표색인 요 검정, 보라, 흰색.
자, 얼굴이 완성이 되네요. 완성이 되니까 더, 이뻐진 것 같아, 쿠로미가 더.
됐어, 됐어. 오케이, 하얀색 끝, 하얀색 끝.
오, 이쁘다.
자, 그리고 이번엔 요 핑크색으로 콕콕콕 포인트를 찍어주도록 할게요.
네.
오, 핑크색 너무 이쁘다.
핑크 머리띠.
역시 쿠로미는 핑크가 잘 어울려.
자, 포인트 4개 하나, 둘, 셋, 넷.
완성!
완성! 오, 너무 귀엽다! 어떻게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귀여운데? 자, 이번에는 유리에 붙일 수 있는 글라스 코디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요 도안에다가 만들어 볼 건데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코디를 하면은 다 들러붙기 때문에 요 투명판에 올리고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유리에 붙이는 거기 때문에 라인을 아주 잘 따줘야 돼요.
자, 블랙으로 그려야 되죠.
자, 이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자, 귀부터
자, 검은색 라인에 따라서 쭉 그려주면 됩니다. 쭉.
따줍니다. 요렇게.
오, 이렇게 쭉쭉쭉쭉.
오. 툭툭툭. 아, 잠깐만, 이거 쿠로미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쿠로미 아닌 것 같은데?
자,
손에 그려줄게요.
손.
그리고 이제 쿠로미라고 써줍시다.
아, 쿠로미 쓸 겁니까?
됐다! 자, 이렇게 쿠로미의 배경은 다 짜줬고요. <laughs> 너무 웃기지만 이제 한두 시간 있다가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도넛 쿠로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laughs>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부터 해줍시다.
자, 귀부터 만듭니다.
이번엔 좀 빨리빨리 해볼게요.
네.
자, 여러분 이렇게 도넛 쿠로미도 완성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와!
오호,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고요. 오, 너무 귀엽죠?
네, 그 두 개 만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기다릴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1시간이 지났습니다. 짜라라란. 이제 요게 짜잔, 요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다 말랐습니다.
굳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쿠로미를 또 예쁘게 색칠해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 있는 요것들도 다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이제 말랐답니다, 다. 이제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짜잔. 이제 말랐어요, 말랐어요.
짜란.
한 시간 있으니까 마르네, 이거는.
그러니까요, 완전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얇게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쭈쭈쭈.
얇아가지고 워낙 얇아서.
근데 여기서 왜 하는 거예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거는요?
요거는 이제 거울이나 유리에 붙일 수 있습니다.
아, 거울이나 유리에 붙일 수 있는 겁니다. 마르면, 그쵸?
네, 맞아요.
자, 요렇게 또 색을 칠해주면 됩니다.
이 얼굴이 제일 힘들거든요, 색칠하는 게.
자, 얼굴을 칠해줍니다.
이거 친구들이랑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됐고요. 이제 하트가 남았습니다. 하트. 자, 이렇게 이제 하트만 채워주면 끝입니다.
네.
완성이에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여러분.
다 끝나갑니다.
짠!
끝났습니다.
귀여워요.
오!
의외로 잘 나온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투명판까지 완성을 해줬고요. 이건 이제 8시간 뒤에 떼어내서 붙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쿠로미의 글라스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예쁜 펜던트도 만들어 보았고 또 이렇게 투명판으로 그림도 그려보았는데요. 역시 쿠로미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짜잔! 귀엽죠?